네, 라이트쎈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이백팔십오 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A의 세제곱의 제곱이 있으니까 일단 A의 육 제곱으로 계산을 하면 되겠고요. 여기에 곱하기 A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사 엠 제곱이라고 해주면 됩니다. 자, 밑과 밑 같을 때 곱하기로 연결되면 지수끼리 더해야 하는 거였죠. 근데 그것이 A의 삼십 승과 같다고 했기 때문에 육 더하기 사 엠은 삼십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육을 이항해서 뺐더니 이십사가 되는 거니까 사로 좌우변 나누면 m이 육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아래줄로 와서 b의 사 엔 제곱이었어요. 근데 그거를 b의 팔 제곱으로 나눌 거래. 밑이 같을 때 나누기로 돼 있으면 지수끼리는 뺄 수 있었습니다. 그것이 b의 십이였거든요. 그럼 사 엔 마이너스 팔은 십이니까 사 엔은 이십이 될 거고 n이 오가 되겠습니다.